네, 안녕하세요. 라라입니다. 자, 깨찰빵이 얼마나 구워졌는지 또 보러 가시죠. 뚜루루루룬. 와우, 부풀어 올랐어요. 보실래요? 자, 이렇게 부풀어 올랐습니다. 잠깐만요. 휴대폰에 기스가 자, 이렇게 부풀어 올랐는데요. 맛있게 생겼죠? 당연히 맛있게 생겼죠. 제가 만들었는데. 몇 분 안 걸렸네. 자, 이 정도면 어디 보자. 2분만 더 기다리면 돼요. 자, 2분 더 기다리려면 여기 모래시계 3분짜리 거를 2분만 돌려도록 하겠습니다. 3분 돌기 전에 띵 하고 울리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. 자, 안녕하세요, 재현씨. 안녕하십니까? 아, 내일은 실험왕. 왜 나 빼고 하는지. 흑. 자, 보시죠. 내일은 실험왕 풍차 만들기도 있죠. 아, 너무 심심하네요.
조현정 하지 마라.
조현정이 누구죠?
라라님 이름이요, 원래 이름.
나 라라인데 그냥? 나 조현정 아닌데. 나 진짜 이름 알려줄까요?
네, 바로 조현정입니다.
아닙니다.
맞잖아.
아닙니다.
맞잖아.
아닙니다.
맞잖아.
제 이름을 공개할까요, 말까요? 제 이름은요, 조연완입니다.
뭔 소리야, 조현정이면서.
아, 뭔 소리래. 그럼 재한님 이름 대봐요.
조정완.
거짓말. 조정. 정이면서 조정정.
뭔 소리야, 조정완이고 네가 조현정이잖아.
<laughs> 조정정. 뭐 너무 웃겨.
아, 조현정 찍지 마라.
땡. 자, 일단은 여기서 찍지 말라네요. 네, 실례. 자, 일단은 좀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몇 분 남았을까요? 응? 몇 초 남았네. 와우, 진짜 잘 건다. 맛있겠다. 저거 되게 크네. 요거 먹어. 자, 여러분, 이게 뭘까요? 바로 이것은 초입니다. 여기 잠깐, 잠깐, 잠깐 앉았다. 요거 꺼낼게요. 보세요. 꺼내는 방법. 심히 잡고 부서뜨리지 않게 조심해서. 됐다. 자, 여기 보이시죠? 조심. 자, 넣고 제 손에서 초냄새가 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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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우, 배고파요. 우리 엄마는 배 아프고 아빠는 저기서 컴퓨터하고. 아우, 전기세 나가겠다. 화장실 불 꺼야지. 제 체중 몇인지 재볼까요? 잠깐만요. 아, 몇이지? 아, 제 체중은 바로 시크릿입니다. 절대 알려줄 수 없는 비밀이죠. 시크릿. 시크릿. 자, 시크릿. 네, 시크릿을 위해. 자, 거의 다 된 것 같네요. 그냥 땡하게 만들까요? 잠깐만요. 자, 방금 전 띵 하는 소리가 났는데 같이 경험을 못했네. 미안해요. 조금만 더 구워볼까요? 이 정도? 자, 같이 띵 소리를 경험합시다. 자, 그냥 띵이 안 나네요. 그냥 있던 걸로 하죠. 자, 어디. 자, 여기서 보시면요. 저것을 뜨겁잖아요. 꺼낼 수 있는 게 있어요. 어떻게 꺼냐면요. 바로 이거. 이게 필요한데, 지아씨 좀 도와주실래요?
제가 왜요?
저럴 줄 알았어. 자, 잠깐만요. 이거 펴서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네, 됐어요. 네, 제 손 보이시죠? 이걸로 일단은 문을 열어줄게요. 자, 됐어요. 문 열기 성공! 자, 아유, 됐다. 그리고 이걸 잡아요. 이거 무거워서 제빵이랑 해가지고 이건 좀 내려놓고 나중에 보여줄게요. 잠깐만요. 네, 다 했어요. 어때요? 좀 맛있게 보이죠? 잠깐만요. 여기 가위가 있을 텐데 가위로 버터거 좀 떼어낼게요. 이거 싹도, 이것도 싹도, 이것도, 이건 그냥 떨어지겠다. 네, 식을 때까지 좀 기다리도록 하죠. 자, 땀복은 제가 구했어요. 근데 너무 뜨겁더라고요. 한번 먹어볼까요? 너무 뜨거울 텐데 괜찮을까? 아, 손이 좀 뜨겁네요. 그거 어디 갔지? 자, 일단은 이거 끼고 먹어볼게요. 쏙, 쏙. 오, 문도 닫고. 오, 닫고. 자, 먹어볼게요. 요거. 맛있네요, 뭐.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잠깐만, 탄 부분 좀 잘라낼게요. 맛있다. 맛있어요. 괜찮네요. 우리, 맞다. 우리 달팽이 집이고요. 여기는 우리 물고기 집. 저희 계장님 사진이네요. 설타게 나오네요. <laughs> 엄마! 자, 우리 자네? 자네? 네. 그렇다면 지금까지 알겠지빵으로 잘 봐주셨으면 하네요. <laughs> 좋아요 꼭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. 그말미만 뿅!